안녕하세요. 기쁨 주는 다육이 그랜마예요. 오늘은 날씨가 아침부터 눈이 펑펑 쏟아지더니 지금은 또 해가 나네요. 어제는요 날이 좋았어요. 그래서 어제 나들이 겸 다육이 파는 농장에를 한번 다녀왔답니다. 농장에 가서 제가 어제 사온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얼큰이. 얼굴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얼큰이죠? 얘를 이름이 둥근 비치, 둥근 비치, 비치 후레데, 비치 후리데. 근데 수형이 그냥 외가달로 이렇게 외대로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원이 균형이 잡힌 게 색깔도 이쁘고 그래서 제 마음에 들어서 얘도 하나 선택하고, 얘는 전 처음 봤어요. 거기 농원에 가서 얘를 백미홍이라 그러네요. 백미홍. 근데 잎장이 굉장히 이게 두꺼워요. 두꺼운 게 보통 튼튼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특이해 보여서 얘도 선택을 했고, 얘는 아주 풍성하게 잘 자랄 듯 하더라고요. 얘를 나눠가지고 행잉으로다가 행잉식물로 이렇게 거는 거 그렇게 할까 싶어갖고서는 이제 얘도 사봤는데, 얘는 꽃이 또 예뻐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죠? 꽃이 예쁘더라고. 꽃몽오리가 많이 졌어요. 또 홍매화가 이렇게 두 대로 올라가면서 잘 자란 것 같아요. 빛깔도 아주 곱게 들었죠? 농장에 가니까 너무 눈이 풍요로운 거예요. 아주 그냥 색깔이 어쩌면 그렇게 다들 곱고 예쁜지. 와, 그러니까 같은 다육이를 가지고도 그 햇빛과 그 환경에 따라서 다 다른 놈이 된다고 그러더니 정말 다른 모습이 된다 그러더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제 얘네들이 제가 볼 때는 이제 물이 빠져가겠죠. 좀 퍼렇게 물이 빠져가리라는 걸 내가 짐작할 수 있어요. 다른 걸 길러보다 보니까 베란다에 오면은 요렇게 예쁜 애들도 베란다에 오면은 그 예쁜 모습을 자취를 감추더라고요. 근데 이제 기대해 봐야죠. 계속 이뻐주기를. 또 얘는 마테우스? 저는 처음 듣는 이름이에요. 마테우스라 그러는데 얘도 이렇게 자구가 하나, 둘, 셋, 요 뒤에도 하나 있어요. 요 뒤에도 하나 있고. 그래갖고 아우 너무 예쁘게 했어요. 얘를 늘어지게 이렇게 키우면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와봤어요. 얘도 왠지 건강이 참 좋아 보여요. 마테우스. 그래가지고 얘도 사고, 또 얘는 흰눈이 내린 것 같지 않아요? 요 위에. 근데 요 가시가 심으면서 가시가 아우 굉장히 따갑더라고요. 부드러울 것 같았는데. 그리고 얘는 꽃인가 뭔가 했더니 그렇지 않고 얘가 도로 이 옆에 이렇게 이제 도로 순이 이렇게 나오는 거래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조금 크면은 이 하얀 걸 벗어 던지면서 요렇게 옆에 애들 같이 이제 모양이 갖춰갈 모양인 것 같아요. 얘 이름은 화이트 라코비. 근데 놀랬어요. 계산대에서 계산을 하는데 나는 뭐 그냥 한 5, 6천 원 하나 싶어서 이제 가져왔는데 얘가 25,000원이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부 어저께 7개를 샀는데 6만 원이었어요. 6만 원인데 얘 25,000원 빼고 나면은 나머지 애들은 장기를 각자 떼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냥 뭐 하나에 한 5,000원 꼴씩밖에 안 되는데 얘는 몸값이 25,000원이나 된답니다. 어디 이제 잘 키워봐야죠. 근데 다육이는 물주기에 달렸다고 생각해요. 저는 물을 보통 20일에 한 번씩 그냥 일괄적으로 주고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중간에 더 물고파 하는 애들은 한 번씩 더 주고, 그냥 물을 줄 때도 많이 안 주고 그냥 뭐 소주잔 한 잔, 두 잔 요렇게 정도로 준다고 누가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많이 안 주고 조금씩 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사온 애 중에 얘도 있어요. 얘는 제옥.
리톱스죠? 제옥인데 이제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애가 이제 싹인 것 같아요. 이제 작년에 한번 사왔는데 얘를 죽이고 말았어요. 싹이 한 서너 단은 나왔는데 죽어버렸어요. 여름에 물름병이 와갖고 물렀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아주 물 관리를 철저하게 해서 죽이지 않고 잘 키워봐야지 하고 있답니다. 이제 또 저희 집 베란다에 새로운 소식 있으면 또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